달리기를 언제까지 하고 싶냐고 물어본다면 저의 일 차 목표는 십 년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하루만랩입니다. 오늘은 살짝 조깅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어제 오래간만에 아는 지인을 만났는데 제가 유튜브 한다고 예전에 얘기를 했거든요. 오래간만에 만나서 반가운 마음에 인사도 하고 했었는데 유튜브 왜 하시는 거냐고 <laughs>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. 유튜브 그거 왜 하는 거야? 두 번째 질문, 형이 하고 있는 사업이랑 도움이 돼? 형이 하고 있는 일과 도움이 되는 거야? 순간 그런 얘기를 딱 들으면 약간 위축이 되긴 하더라고요. 그렇게 <laughs> 내가 이거 왜 하지? 사실 내가 하고 있는 일과도 연관성은 많이 없는데 그냥 조깅만 하면 되는데 굳이 왜 유튜브까지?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죠. 저도 명확하게 자신 있게 이렇기 때문에 한다고 얘기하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냥 운동 삼아서 하는 겸 취미 삼아 유튜브도 같이 진행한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그냥 단순히 취미 삼아서 시작한 거는 맞지만 지금은 취미라기보다는 삶의 일부가 돼버린 건 맞죠. 유튜브를 왜 시작했냐고 그 원인을 찾는다면 뭐 물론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냥 단순하게 한 것도 있고. 안녕하세요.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이어나가고자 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
가볍게 시작할 수 있죠. 가벼운 마음으로 어? 이거나 해볼까? 하고 시작하는 것들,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거의 대부분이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. 하지만 그걸 이어나가는, 그걸 유지할 수 있는 그 뚝심, 그 힘은 각각 다르죠. 저는 이 기회를 통해, 이 자리를 통해 일 차 목표는 제가 육십 살 되는 날까지 십 년 일 차 목표로 진행을 할 것을 목표로 삼을까 합니다. 적어도 십 년은 해야 아, 이 사람 오래 했다 라는 얘기도 들을 수 있을 것 같고, 살면서 직장생활 이외에 뭔가를 십 년 동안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그 목표를 이제 오십이 다 되어가는 이 나이에 한번 세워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스스로에게도 멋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남들이 보기에도 마라톤 십 년 차 멋있, 멋있는 스토리잖아요. 제 스스로에게도 뿌듯하고 그 목표가 이어질 수 있도록 계속 저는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도 십 년 아니 오 년 정도의 뭔가의 취미라든지 하고 싶은 일에 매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저도 목표를 세웠으니 여러분도 십 년 동안 할 수 있는 뭔가의 목표를 같이 한번 공유해 보시면 어떨까요? 앞으로 십 년간 재미없지만 이 졸리고 아련한 목소리를 계속해서 전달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